최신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폰차로 투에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올인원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빠른 부팅과 자동 연결 기능으로 즉시 사용할 수 있으며 실시간 교통정보와 지도 업데이트로 운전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통한 무선 연결, 스마트폰 미러링, 후방 카메라 자동인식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설치가 간편하며 화면이 커서 시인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화질이 좋아 영상 감상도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거치대와 부착이 안정적이고 연동이 원활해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후기도 많아 스마트한 운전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